안녕하세요. 서울시 노원구에 있는 인덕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에 근무하는 노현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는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 산정 기준이라고 하는 환경부 고시에 따라서 국내에서 운행되고 있는 모든 자동차를 1등급에서부터 5등급까지 분류하는 제도입니다. 이렇게 환경부는 2005년도부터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처음으로 자동차 배출가스 성적에 따라 자동차의 배출가스 등급을 5개로 분류하는 것을 발표했고요. 소비자에게 자동차의 오염물질 배출 정도에 관한 정보들을 제공해 줌으로써 친환경 자동차를 구매한다든가 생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위한 제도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자동차 인증시에 적용받는 배출가스 허용 기준에 따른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의 개선안이 2017년도에 4월에 적용이 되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1등급 차량은 매우 배출가스가 적게 나오게끔 생산되는 자동차이고, 5등급인 차량은 상대적으로 1등급에 비해서 많이 배출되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등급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자동차의 그 당시에 제작 기술에 따라서 배출가스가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적게 나올 수도 있는데요. 1등급이라는 차량들은 그만큼 최근의 자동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경제 발전과 인구 증가에 따라서 에너지 소비도 증가하지만 화석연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많은 전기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생산하고도 있습니다만, 이에 따라서 우리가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대기오염 물질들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각종 주요 대기오염 물질들을 우리가 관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 등급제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경유자동차에서 배출되는 입자상 물질과 질소산화물인 경우에 미세먼지에 대한 주요 원인이기도 하고, 휘발유 차량에서 많이 발생하는 또 이산화탄소는 또 온실가스 증가로 인해서 지구온난화에 대한 주범이 되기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 가지의 문제도 있지만, 특히 국제암연구기구인 IARC라고 하는 센터에서 암을 일으키는 정도에 따라서 발암물질을 분류하는데, 미세먼지는 1군 발암물질로 분류될 정도로 위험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특히 올해 우리가 한 2, 3년, 2년 전부터 우리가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19가 유행한 것처럼 보면 국내에서 미세먼지는 국민에 대한 불안을 떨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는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이기도 하지만 산업시설이 집약화돼 있는 어느 한 곳에 많이 모여 있는 또 그런 도시들도, 산업도시들도 굉장히 많이 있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 또 전기 소모량을 보게, 전력 소모량을 보게 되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주요 OECD 국가들보다 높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곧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다라는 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 소모는 미세먼지의 농도를 증가하는데 기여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또 최근에 와서는 산업화가 급격히 이루어진 중국 등으로부터의 발생하는 미세먼지도 뭐 편서풍을 통해서 뭐 한반도로 들어온다라고 하기도 하고, 겨울철과 봄철 미세먼지의 고농도에 좀 더 많은 기여를 한다라고도 하니까 이런 거에 대한 전체적으로 국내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을 최소화시켜 보자라는 의미에서도 필요한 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 등급제라고 하는 제도가요. 또 요즘에는 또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구 온난화를 대표하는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많은 국가들이 이른바 탄소중립 추진 전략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2050 탄소중립 추진 전략을 발표하는 등 인간이 인위적인 활동으로 인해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포함한 온실가스 배출량은 순 배출량을 제로로 하고 싶다라는 것이 이제 본 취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100년까지 지구 평균 온도 상승폭을 산업혁명 대비 약 1.5도 정도 미만으로 제한하겠다라는 내용도 들어있는데, 그런 부분이 잘 이제 우리가 같이 지켜지려고 한다면 여러 가지의 제도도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차량 등급제는 그런 이산화탄소는 조금 거리는 멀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으나, 차량이 오래된 차량인 경우에는 그만큼 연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증가할 수 있다라는 점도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다행히 요즘에 보면 시민단체라든가 지자체라든가 그 다음에 정부가 자동차 배출가스 저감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해서 굉장히 미세먼지라든가 이산화탄소 관리에 및 저감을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운행되는 자동차 배출가스 기준으로 등급을 나누어 관리한다면 국내에서만 시행하는 방식은 아니고 현재 미국이라든가 독일, 프랑스, 영국 등 많은 국가들이 내연기관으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배출가스 기준을 등급으로 산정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도시들은 핵심 대기 오염 관리 정책으로 인해서 도심에 대한 자동차에 대한 운행 제한을 한다든가 그런 제도들도 시행을 하기도 하고요. 이들 도시들은 오염물질 배출이 많은 자동차의 운행을 제한할 때 얻을 수 있는 사회적인 편익이 치러야 하는 비용보다 크다는 점을 확인하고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제도를 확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자동차 운행 제한은 온실가스 감축, 그 다음에 교통 혼잡에 대한 개선이라든가 교통사고 감소 등의 추가적인 공편익 이익들이 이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염물질 다배출 차량에 대한 상시적인 운행 제한 제도도 도입이 필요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행 등급제에 따른 과태료는 운행 제한 제도와 맞물려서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현재 시행 중인 운행 제한 제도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수도권 공해 차량 제한 지역인 LEG라고 하는데요. 운행 제한으로 대기관리 권역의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수도권에 등록되어 있는 5등급 경유 차량 중에 저공해 조치 명령 미이행 차량에 대해서 상시 운행 제한을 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1회 통행 시에 경고를 하게 되고 2회부터는 월 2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녹색교통진흥지역이라 그래서 서울의 성곽을 중심으로 한 지역을 의미하는데요. 여기는 국토교통부의 지속가능한 교통물류 발전법을 근거해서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된 곳으로 자동차 운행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한양 도성 내부를 녹색교통지역으로 지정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는 것처럼 거기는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의 통행을 1일 1회 10만 원으로 과태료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 운행 제한으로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 일명 미특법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미특법을 근거로 비상저감 조치 시행일에 자동차 운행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저공해 조치 5등급 차량에 대해서 1일 1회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데요. 요것도 아마 지금은 5등급이 아니라 향후에는 4등급까지 확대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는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운행 제한 제도인데요. 세 번째와 마찬가지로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을 근거로 해서 매년 12월서부터 그 다음 해에 3월까지 자동차 운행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저공해 조치 5등급 차량에 대해 1일 1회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제도이기도 하고요. 또한 환경부는 2023년부터는 조기 폐차 지원 대상을 자동차 배출가스 4등급 경유차로 확대되기도 하고, 저공해 미조치 차량 5등급 차량에 대한 미세먼지 계절제 기간 또한 운행 제한 대상 지역을 수도권 외 지역까지 확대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 서울시에서는 더 맑은 2030을 통해서 2030년 이후에 서울특별시의 전 영역에는 모든 경유 자동차를 운행을 제한하고 2050년 이후에는 전 지역의 모든 내연기관 자동차의 운행을 제한하겠다라는 목표를 발표하기도 했지요. 이런 목적은 강력한 운행 제한 실시를 통해서 낮은 배출가스 등급의 자동차를 환경 자동차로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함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유럽도 저공해 지역, low emission zone이라고도 하고 기타 진입 제한 지역, 그 다음에 도시도로 통행료, 오염 비상 상태, 무공해 지역 등을 5가지 방법으로 구분하면서 운행 제한을 계획하거나 실시하고 있습니다. 과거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 분류부터 저공해 조치, 운행 제한 등 해마다 변화하는 제도로 인해서 차량 소유주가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라는 것은 저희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기 오염이 초래할 수 있는 스모그 현상이라든가 황사라든가 그 다음에 사막화 등에 고려한다면 오염물질 다배출 차량의 운행 제한 제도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변화하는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와 관리 방안이 많은 홍보가 되어야 본 제도가 좀 더 활성화되고 국민들의 이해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과태료 부과 방식은 최초 운행 제한을 시행할 때부터 점차 개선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과태료라는 것이 형벌의 성질을 가지지 않으며 과태료 부과 시에는 돈만 내면 되는 가벼운 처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행 제한의 규제에 대한 프레임으로 주목하다 보면 대기환경 오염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 되고 후대에 우리 맑은 공기를 전해주기 위한 개개인의 실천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과태료 부과 방식뿐만이 아니라 벌점제라든가 결함을 강화한다든가 등을 방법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2023년부터 조기 폐차 지원 대상이 배출가스 4등급 차량에까지도 확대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기존의 차량들은 노후화가 진행이 될 것이고, 노후화되는 차량에 대해 처리 방안이 차량 등급제에서 고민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동차의 산업 동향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 주요국들이 자동차 분야의 정과정 평가, 즉 LCA라고 하는 근거를 가지고 환경 규제를 도입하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자동차 관련 환경 규제는 연료 및 전기의 생산 관련된 분야에 한정되어 있었고, 앞으로는 자동차에 대해서 부품 생산, 조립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까지도 측정하면서 전주기 상태를 보기 위한 것으로 제도가 평가되고 바뀌게 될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 유럽연합인 EU인 오는 2023년까지 승용차 등의 이산화탄소 배출에 대해서 EU 공통으로 LCA 방법과 법제와 같은 후속 정책을 논의하고 있으며, 중국도 2025년 이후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이미 국제에너지기구인 IEA에서는 주요 기관의 생애주기를 따졌을 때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고용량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 수준의 생애주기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가진 것으로 분석한 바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도 2035년 신차 중에 하이브리드 자동차 비중을 50%로 제시했고, 또한 일본은 2030년 하이브리드 자동차 비중을 30에서 40%로 설정하기도 했습니다. 전기 자동차인 경우 배터리 생산 및 폐기 과정에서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등으로 재사용하는 노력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또 다른 이슈는 연료에 대한 이슈인데요. 최근 탄소 중립이 신환경 의제로 부각되면서 신개념의 친환경 연료인 e-fuel로 주목을 받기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e-fuel은 P2X라고 하는 부분을 물을 통해 물을 전기 분해해서 H2를, 그러니까 수소를 생산하게 되고, 여기에 CO2와 N2를 합성해서 액체 및 기체 연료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신개념의 연료이긴 한데요. 대표적인 합성 연료가 e-fuel이라고 하는 그린 수소와 CO2를 합성해서 제조한 연료로 CO2를 저감할 수 있다. 저감 효과가 있으며 기존 내연기관 인프라에 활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연구를 굉장히 많이 검토하고 있고 시행 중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런 시행 검토 중이며 연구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로 자동차에 적용이 되기까지는 좀 더 시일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독일의 경우 합성연료를 사용하면 내연기관차 또는 탄소 중립에 달성할 수 있는데, 이 같은 경우를 고려하지 않고 내연기관 차를 판매를 일괄 금지한다 해서는 안 된다는 등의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EU위원회에서도 독일 측의 주장을 일부 반영해서 2025년 내 발간 예정인 도로 분야의 무공해 자동차 전환 중간 이행 보고서에서 합성연료의 탄소중립 기여도를 평가 및 검토한 결과를 발표하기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직은 뭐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만 이러한 합성연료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우리 국내에서도 2035년도에 내연기관 신차 등록 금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런 방향도 있을 수 있으니 한번 살펴보는 것도 어떠한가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각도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LCA 규제에 대한 적용과 같이 친환경 연료에 대한 도입, 앞으로의 미래에 일어날 자동차 산업의 변화에 맞추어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 등의 변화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다른 방법으로 관리되는 규제의 조화인데요. 대기환경보전법을 근거한 저공해 조치, 배출가스를 적게 배출하는 저공해 자동차로서의 전환과 개조, 그 다음에 배출가스 저감장치 부착 및 교체 등등이 있는데요. 배출가스 관련된 부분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의 제도를 우리가 현재 환경부에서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배출가스 저감장치 개발되지 않은 차량의 경우에는 저감장치를 장착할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이 되고 운행 제한에 위반하게 됩니다. 따라서 배출가스 저감장치 개발되지 않은 차량이라든가 배출가스 등급이 낮아 오염물질이 많이 배출되는 차량에 대한 개조 부분에 대한 것도 촉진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내연기관 자동차를 전동화한다라는 그런 사업 등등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래된 내연기관 자동차를 전기자동차로 개조한다. 어떻게 보면 클래식카를, 배출가스가 많이 나오는 클래식카를 완전히 무공해 자동차로 어떻게 보면 개조하는 사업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자동차를 폐차하지 않게 되면 자동차의 일부분을 다 재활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에너지 측면이라든가 보존한 에너지를 다시 리사이클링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본다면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자동차 부품에 대한 리사이클링에 대한 활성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재제조 산업이 있는데요. 그 재제조 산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보면 아직도 많은 활성화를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도 제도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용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 부품 리사이클링 기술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폐차될 때 이들을 회수해서 재활용하는 기술을 축적하는 것이 필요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생산 단계에서부터 재활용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분리 작업에 대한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과 선별 작업에 대한 간편성, 그 다음에 구조에 대한 연구 등이 고려돼서 설계 기술을 확보하는 것이 먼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 부품의 리사이클링은 크게 재제조, 재활용, 재이용 등 세 가지 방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폐자동차 부품은 주로 재활용 또는 재이용 해왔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품질 인증 부품 증가 등의 영향으로 재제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제조는 사용된 제품을 체계적으로 회수하고 분해, 세척, 검사 등을 통해서 재조립을 하게 되는 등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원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을 재제조 부품이라고 하는데요. 이 재제조 부품은 새롭게 만들어지는 제품의 생산 시에 투입되는 에너지라든가 아니면 원자재, 노동 등의 생산 요소 등이 상당 부분 그대로 재사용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생산 요소에 대한 낭비를 줄일 수도 있고 생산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CO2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최근 전기자동차가 굉장히 많이 급증을 한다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기자동차의 경우 부품 리사이클링도 마찬가지로 가장 우리 전기자동차에서 보면 주요 부품 중에 하나가 배터리이지요. 이 폐배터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도 찾아봐야 될 부분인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재사용, 재제조, 재활용 등이 있을 수 있지요. 그 중에서 재활용 부분으로 본다면 폐배터리를 해체 파쇄하고 그 배터리 안에 들어있는 물질인 리튬이라든가 코발트 등의 고가의 원자재를 추출하는 방법으로 대부분의 배터리의 원자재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국과학기술원에서도 폐배터리에 대한 재활용을 국내 배터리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분석한 바도 있는데요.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자동차 산업 동향을 반영해서 기존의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가 현실적으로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개선을 시키는데 일익을 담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이런 배출가스에 대한 뿐만이 아니라 자동차에 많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필요한 시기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미세먼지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었죠?
그러면 이어지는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